보여주거나 안녕하세요, 왁스마스터 주민님아입니다. 오늘 되게 오랜만에 그 동영상 강좌로 찾아뵙는데, 오늘은 셀프 스타일링이 아니고 그 왁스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제가 얼마 전에 블로그 포스팅에도 올려드렸는데 그 왁스가 되게 신기한 게 제 손에 하나 들어왔어요. 딱 요새 그 할로윈 시즌이기도 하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면 딱 좋을 것 같아갖고 이번에 찾아왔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실버 애쉬라는 이제 왁스인데 color 왁스예요. color wax. 그러니까 color 왁스가 뭐냐면은 왁스를 딱 발랐을 때 색깔이 딱 묻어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. 지금 제 머리 보이시죠? 되게 제가 원래는 브라운 색상이거든요. 근데 지금 머리가 하얘요. 이 머리를 어떻게 했냐면은 이 color 왁스를 사용해서 지금 제가 머리를 한 거거든요. 근데 지금은 제가 어제 블로그에 글을 올려드리니까 뭐 다른 색 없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지금까지는 이 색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이 왁스를 써서 제가 이렇게 하얀색 스타일로 머리 하는 법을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그런겨? 네, 이 왁스를 써서 지금 머리를 한번 해봤습니다. 어떤가요? 아까보다 인상이 확 변했지 않나요? 그리고 솔직히 왁스로 좀 기대할 수 있는 기대치 이상의 완성도가 저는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. 머리 색상도 되게 전체적으로 잘 먹었고, 그리고 제품이 뭐라고 해야 되죠? 왁스로 이제 머리 색상을 내려면 머리 전체를 다 바르잖아요. 그러면은 머리에 떡이 엄청나게 지거나 아니면은 왁스 무게 때문에 머리가 엄청 가라앉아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. 그래서 이 제품이 좀 잘 만들어진 점이 그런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왁스, color 왁스들이 없었던 게 아닌데 발색력도 좀 떨어지는 것도 있었지만 그런 문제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문제도 좀 개선이 되고 세정력도 좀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물수건 한 번으로도 싹 지워질 정도라서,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손에 이렇게 만져서 이렇게 본다고 해서 손에 안 묻어나요. 그래서 그런 점도 참 좋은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같은 뭐라고 해야 되죠? 약간 좀 특이한 스타일, 아니면은 또 흰색 머리가 많은데 새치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, 그런 분들은 그냥 안 숨기고 그냥 아예 깡으로 이렇게 바르고 돌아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아까처럼 이렇게 좀 캐주얼한 스타일보다는 이런 약간 수트 스타일, 이런 스타일과도 또 특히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옷이 흰색 아니면 흑색, 그러니까 좀 모던한 스타일에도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한번 할로윈 시즌도 그렇고 좀 특별한 날이라든지 좀 특별해 보이고 싶은 날이라든지 아니면은 중고생들 염색하기 힘든데 좀 특이하게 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한번 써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왁스마스터 주민님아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